지금 제 머리색을, 네, 지금 제 머리, 그냥 지금 제 머리랑 이제 그 제 옷을 보시, 보시면 아시겠지만, 예, 드래곤볼 모드입니다. 예. 그리고 드래곤볼 모드에 원펀맨 모드까지 설치를 했고요.
음. 음.
자, 일단 지금 뭐, 음, 이런 소리가 나는데,
음.
예, 이 친구 소리입니다. 예.
음.
예, 이 친구, 예, 얘는 이제 원펀맨에 나오는 사이타마예요. 자, 일단 원펀, 일 점 이공 점 일 원펀맨 모드에는 있죠. 예, 음속의 소닉도 이제 좀 저거 구현되어 있고, 자, 원펀맨 부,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예, 소닉이 사이타마만 보면 그냥 공격합니다. 에? 잠깐만, 예, 공격하는 걸로, 공격하는데? 자, 일단 이 원펀맨의 강함, 이 사이타마의 강함에 대해 알아보자면 있죠. 자, 일단 워든도 그냥 한 방에 죽습니다. 자, 보셨죠? 자, 이뿐만 아니라 제노스와 타츠마키도 있습니다. 제노스 먼저 소환할게요. 어? 싸우나? 아, 안 싸우네. 자, 일단 드래곤볼 무대에는 이제 지렌이랑, 예, 자마스, 트랭크스, 예, 그 신이랑, 예, 손오공, 그리고 베지터, 그리고 베지트, 그리고 오지터도 있나? 아, 근데 피콜로도 있고, 네, 그리고 손오반 그, 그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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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어로 그런 거였던, 그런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, 뭐 어떤 그 히어로즈였던 걸로 기억하는데, 나는 드래곤볼 모드에 그, 그 몹은 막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네, 옐로, 그러니까 노란색 나메크인도 있고, 아, 여기에 모로도 있고요.
음.
뭐야, 뭐야. 오, 저 어렵네?
음.
아, 지금 뭐, 제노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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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광, 막, 막, 그, 레이저 쏘고 막 그런 것 같은데, 그 소각, 뭐, 뭐야? 와, 나 무섭다, 무섭다, 무섭다. 야, 아, 네, 요- 근데 여러분들, 그, 드래곤볼도 스킬을 쓸 수가 있더라고요. 네? 뭐지? 네? 이게 뭐, 뭐죠? 네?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? 예, 지금 사이타마 지금 진심 펀치 쓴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제가 아무리 그래도 손오공인 만큼, 예, 사이타마랑 또 싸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근데 이 검 데모, 데미지가, 뭐, <clears throat> 이 제트소드 데미지가 뭐, 뭐, 삼백이십이죠? 자, 손오공이만큼 또 사이타마랑 싸워봐야 되지 않겠어? 자, 어, 뭐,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아, 자고로 지금 손오공 옷을 입은 거지, 막 그렇게 세진 건 아닙니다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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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잠깐만, 에? 에? 뭐지? 뭐죠, 여러분들? 어, 지금 뭐, 뭐 멈췄습니다. 아, 근데, 아, 근데 사이타마 아무리 진심으로 때려도 데미지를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아, 역시 뭐, 손오공이다, 이건가? 아, 아, 아니네. 아, 아니, 그냥 옷까지 날라가. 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원펀맨 모드와 드래곤볼 모드를 리뷰해봤는데요. 아, 진짜 손오공이랑 베지터 이런 애들이 뭐 진짜 제대로 구현돼 있었으면 진짜 사이타마 그냥 상대도 안 됐을 것 같아요. 그냥. 어, 아, 아무튼 뭐 어쨌든 간에, 예. 어, 사이타마한테 되게 데미지 안 받았다고 막 그 방심하다가, 예, 오공처럼 이제 그 저거 되네요. 일단 여기 드래곤볼의 그, 거기를 전부 다 잘 구해놨고요, 일단. 아, 아, 결국엔 이렇게 죽어버린 손오공이 되었습니다. 아, 사이타마 진심 펀치 한 방에 그냥 죽어버렸어요, 제가. 지금, 예. 아, 일단 손오공 컨, 손오공 컨셉을 지키면서 이제 사이타마랑 싸워봤는데 이렇게 죽어버렸네요. 이제 그 대레, 제가 이렇게 드래곤볼 모드는 그냥 안 해, 아, 아예 안 해봐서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아시죠? 자, 그럼, 빠잉.